의대생만 가입할 수 있는 커뮤니티에 올라온 게시물입니다. 여기에는 응급실의 과중한 상황을 조롱하거나 환자들에 대해 비합리적인 발언을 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게시물 중에는 환자가 응급실에서 사망해도 무감각하다거나 매일 수천 명이 사망하면 좋겠다는 의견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게시물들이 공개되자 정부는 유감을 표명하고 응급의료법 위반 등의 혐의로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동료 의사들과 상급자들에게는 일부 의사들의 부적절한 행동을 바로잡아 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또한 응급실 의사들의 개인정보를 공개하는 블랙리스트 사건도 신속히 조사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2명의 용의자를 특정하여 압수수색을 진행했으며 추가로 3명을 입건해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의료계 내부에서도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전공의는 불법적인 행동이 의사들의 명성에 큰 타격을 줄까 걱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정부는 앞으로 2주 동안 비상응급대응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13일부터는 대형 병원의 응급실을 방문하는 경증 환자가 진료비의 90%를 자비로 부담해야 합니다. 또한 중증 환자를 수용할 수 있는 지역 응급의료센터 15곳도 이번 주 안에 지정될 예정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